공장 생산직 여러분, 많이 힘드시죠? 왜 많은 분들이 퇴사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공장 생산직이 때려치는 이유 top5입니다. 5위 3교대 근무 수면 리듬 박살. 낮밤이 바뀌는 3교대 근무, 몸이 나아나질 않습니다. 오늘은 야간 근무, 내일은 아침 근무, 수면 패턴 깨지고 피로는 쌓입니다. 4위 반복 작업 멘탈 탈출. 하루 종일 같은 동작, 같은 부품, 같은 기계. 1년, 3년, 5년 지나도 똑같습니다. 뇌가 굳어버릴 것 같은 느낌, 안 겪어보면 모릅니다. 3위 작업 환경 위험 and 열악. 기계에 손 끼이면 그대로 사고, 보호 장비 없으면 몸 버리는 건 순식간. 여름엔 덥고 겨울엔 춥고 환기도 잘 안됩니다. 2. 인간관계 관리자 동료 스트레스. 관리자는 감시하고 동료는 눈치 주고 실수라도 하면 다같이 욕먹습니다. 위아래 갈등 심하고 감정 노동도 심합니다. 1위 미래 불안 승진 없음, 단순 노동 반복. 몇 년 일해도 자리 그대로, 임금도 조금씩만 오릅니다. 대기업이면 복지가 있지만 중소기업은 해고 리스크도 큽니다. 미래가 불안해서 퇴사 고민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서 많은 공장 노동자들이 몇 년 못 버티고 때려칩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직업을 계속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공장 생산직의 가장 큰 문제는 무엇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